쓰리콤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야, 그거 뭐야? 커피 먹을 사람?
저요.
안 사는 거 다 알아요.
또 재밌는 생각 났어요?
네, 잠시만요. 초록이 형이 요즘에 계속 제 보조 배터리를 써가지고 초록이 형 가방을 뒤져봤는데 초록이 형이 오늘 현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양규한테도 맨날 얘기했던 게 뭐죠? 초록이 형이 예전에 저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이자를 제 돈으로 받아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 사채를 했잖아요.
폰지 사기로.
그죠? 예.
그래서 오늘 그대로 갚아주겠습니다.
역시 짱이야, 짱.
네, 제가 초록이 형한테 10만 원을 빌린 다음에 제가 10만 원을 태길이한테 빌려주면 태길이가 13만 원, 14만 원으로 갚을 거예요.
예.
그럼 초록이 형이 당연히 저한테 뭐 뭐라 뭐라 하겠죠.
예.
근데 나중에 <laughs> 너가 그러면 차라리 10만 원을 빌려달라 한 다음에 너는 8만 원으로 갚아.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절 좀 하나 도와주세요. 지금 조용히 얘기하셔야 돼요.
어떤 거죠? 네.
내가 너한테 태길아 너 돈 빌려달라 해야지 하면서 내가 10만 원을 빌려주는 척 할 거야. 형이 나중에 카카오페이로 보내줄 때 현금 있어? 한 3, 4만 원 있어?
예, 예. 예,
그러면 나한테 14만 원을 갚아. 형 너무 급한데 잘 썼다고.
아,
알았어? 형이 나중에 돌려줄게요.
알겠습니다.
이해 다 했어? 그래, 너도 센스는 확실히 있다.
사랑해요.
능력돼지한테 시켰으면 아예 못 알아들었을 거야.
아유, 그럼요.
고마워요. 자, 여러분들 핸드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에 비밀 지원금까지 놓칠 수가 있거든요.
어? 거기가 어디죠?
걱정 no no, don't worry. 오늘 둘기쌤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정당입니다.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을 제대로 받고 지금 바로 주문하면 빠르면 바로 당일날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정말요?
그리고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 가만히 두면 77만원 손해거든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바로 챙겨야겠죠?
우와! 네! 네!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을 받고 있으니까 바로 전화해보시라고요.
오! 지금 당장 전화해야겠다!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정당은 이사 중에 물품 파손 시에 국내 유일 본사 책임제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 정당!
형, 지금 혹시 10만 원 있어?
아니 빌려달라고요. 초록이 형 10만원 있냐고. 형 가방에 10만원 넘게 있는 거 아까 봤어. 좀 빌려줘봐.
무서워.
내가 아까 내 보조 배터리 찾으면서 봤어요. 10만원만 좀 빌려주세요.
아, 이거 내 돈 아니야.
그럼 누구 돈인데? 아니 오늘 바로 줄게.
땡비 돈.
아 오늘 바로 줄게.
아, 오늘 줄 거야?
어 오늘 바로 준대.
말을 진짜 그렇게 해야지. 얼마로 줄 건데?
뭘 얼마나 주냐. 아 진짜.
아, 물어본 거잖아.
아니 오늘 바로 다시 그대로 준다니까.
기다려, 기다려. 아, 남의 지갑에 손 대지 마.
형 11만원 있는 거 다 봤어. 아까 내가 보조 배터리 찾으면서. 10만원 줘봐.
가져와.
그러니까 자 이거
가져와. 아니, 얼마 세렸어?
<laughs> 아니 처음부터 11만원 있었던 거 봤어요. 그만해요. 자 이거 가져가고 10만원. 오케이. 야 태길아! 야 너 일로 와봐.
네?
너 아까 10만원 필요하다 했지?
어, 네네.
어 그래서 이걸로 너 지금 뭐 중고거래 한다 안 했나?
아, 네네. 지금 급한 대로 하고 뽑아서 제가 드릴게요.
어 하고 와 그러면. 어 갔다 와.
감사합니다, 형님.
어 왜? 아니 태길이 아까 저 급하다 해가지고.
어, 그럼 태길이가 나한테 빌리면 되지 뭘.
아 형 태길이가 형 어색하다잖아.
저 새끼 나랑 못 친해지겠다.
형 어색하다 해서 내가 그냥 대신 빌려준 거야.
어, 씨. 알아.
야 중고거래 하고 왔어?
네.
빨리 했네. 요 바로 앞에서 했어?
네.
아 진짜로?
아니, 저 하이바 이거 유리가 이게 흔들려가지고.
아 근데 오토바이 헬멧은 바로 바꾸는 게 맞아.
그러니까 바로 바꿔야 되니까 위험하니까.
오토바이 조심해서 타. 형 오토바이 무사고거든.
아우.
너 나한테 주면 돼.
아니, 예.
아니 우선은 내가 빌려줬으니까 우선은
아, 뭐야, 뭐, 그 형한테 주면 되죠?
나한테 주면 돼.
아니, 그 저 ATM 갔다 왔는데 그래도 예. 그 3만 원 더 뽑았어요, 형님. 그래도 너무 갑자기 빌려달라 그랬는데 빌려 감사해가지고.
13만원?
야, 태길!
오케이. 야 태길아, 형이 오늘은 네가 네 마음이 이뻐서 받을게.
예.
다음부터는 근데 이런 거 하지 마.
감사합니다. 받아주셔서 형님.
어. 아이고야.
아니지!
왜?
내 돈으로 지금 내 이거 참.
아, 왜?
아니지. 나 아니 쟤 3만 원 더 받았잖아.
아 그거는 내랑 태길이 일이지 왜?
아니지. 내 돈으로 돈놀이 한 거잖아. 그렇게 따지면.
뭔 돈놀이야?
아, 줘 10,000원.
아 싫어. 왜? 아니 왜?
알았어, 15,000원 달라고 안 할게. 10,000원만 줘 그러면.
아 싫다니까. 아니 왜?
아니지!
뭐가?
야, 김태길아! 야!
아니 왜 나한테 난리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예?
일로 와봐. 너 얘한테 왜 13만 원 줬어?
둘기 형이요?
어.
아니 그냥 아까 제가 갑자기 빌려달라 그랬는데 그거 너무 흔쾌히 빌려주.
아니야, 이거 내 돈이야. 내 돈으로 빌려준 거야. 이거 나 돈 다시 받았어.
아니 뭘 형돈이야. 내가 형한테 10만 원을 빌렸는데.
아, 잠깐 3만 원 줘봐 그러면은. 아, 안 돼, 안 가질게.
싫어. 아니 싫어. 왜?
안 가질게 진짜.
아니 싫다니까.
아, 진짜 나 맹세코 안 가질게.
아니 싫다니까 왜? 아 그만 좀 해. 형도 그래 따지면 예전에 나한테 돈 빌려가지고 형 다른 사람 빌려주고 돈 안 받았어?
근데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은 둘기 형이 저한테 빌려준 거라서.
아니 얘기해봐. 형 그럼 다른 사람 예전에 나한테 빌려서 다른 사람한테 해서 형 많이 받았지?
왜 형님들 뭐 문제 있으세요?
아니, 없어, 가.
네. 제가 잘못한 거 없죠? 네.
아니 왜 나한테 난리야? 내가 아니 그게 아니 형 앉아봐. 아니 뭐 이해가 잘 안 가나. 야 태길이 너 일로 와봐.
아, 예.
네가 누구한테 돈을 빌렸지?
둘기 형.
그렇지. 내가 형한테 빌렸지. 그걸 빌렸으면 그 10만 원은 내 거야.
예.
그러니까 나는 내 10만 원을 태길이한테 빌려주고 13만 원을 받았어. 너무 고맙게 태길이가 챙겨줘서. 그래서 형한테 나는 빌린 10만 원만 갚았고.
그럼 맞는 건데?
에이 뭐 잘못됐어요?
잘못됐지.
뭐가? 야, 아니 얘기해봐. 뭐가 불만인데요?
아니, 내가 태길이한테 빌려줬으면 내가 13만 원 받는 건데.
근데 형이 인생을 어? 형이 인생을 얼마나 구두쇠 이미지가 있으면 태길이가 형한테 빌려달란 말도 안 했을까?
나한테 말하지.
형 그때 자메이카 통다리도 4마리 시켜준다 그래서 2마리밖에 안 시켜줬잖아요.
아, 그때 좀 배부르니까 내가 적당히.
저도 배고팠어요.
형도 그렇 따지면 내 돈으로 돈놀이 했지 예전에.
아, 그거 돈놀이가 아니라.
그럼 무슨 놀인데? 사물놀이야? <laughs> 사물놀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너 할 거 해.
예, 뭐 문제 없는 거죠, 형님?
야, 태길아, 돈 형한테 빌려라 앞으로.
얘만 하고 있어.
예, 아니, 근데, 아, 뭐 싸우지 마세요, 형님들.
아니, 형 앞으로 형한테 빌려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 아니 왜?
형 돈 잘 빌려줘.
형 그러면 예전에 내 돈으로 다른 사람 빌려주고 이자 받았을 때 나한테 준 적 있어?
줬잖아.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 했잖아.
언제? <laughs> 언제?
<laughs> 넌 기억 안 나겠지.
언제? 언제?
그때는 내가 힘들 때니까 내가 기억하지.
아니 진짜 언제?
아, 그때!
언제? 아니 안 했잖아. 그러니까 형 이거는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진짜 이 형 참 피곤한 스타일이야 진짜.
아, 커피 그럼 두 개만 시켜줘. 가게 가가지고.
아니 지금 뭐 저 밤에는 커피 먹으면 안 돼. 아 진짜로.
아, 나 야행성이야!
인생 잘 살아가지고 이렇게 3만원 꽁돈도 먹어서.
아, 너 3만 원 먹어.
아 태길이 돌려주는 게 맞나?
돌려줘. 쟤가 뭐 돈이 있다고. 그럼 나도 다.
근데 형은 예전에 그걸 왜 나 준 적 있어?
내가 맛있는 거 사줬잖아.
아 난 이거 근데 태길이 마음이 이뻐서라도 받아야겠다 진짜로.
아, 돌려줘. 태길이 돈 없잖아.
아니 내가 나중에 알아서 챙겨줄게 형.
둘기 내가 돈 빌려주고 돈 둘기가 너 돈 너한테 빌려주고 너가 둘기한테 3만 원 줬잖아.
예, 근데 그거는 제가 몰랐는데 어쨌든 둘기 형이 저한테 빌려줘가지고.
헤매 다시 환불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
예?
처음으로 돌아가자고. 3만 원 다시 빼서 내가 10만 원 다시 빌려줄게. 나한테는 줄 때 11로 줘.
그러면 저 거래한, 아니 거래한 사람을 다시 불러서 다시 그러면 환불 받아.
그럼 너 2만 원 이득이야. 너가 가. 거래한 사람한테 가서 헤매 다시 주고 다시 처음부터 거래하자고.
아니 방금 쿨거래하고 헤어졌는데 어떻게 다시 쿨거래?
아 그게 어떻게 쿨거래야. 내 돈이. 저 새끼가 돈 다 가져갔는데 내 돈.
아니 그게
쿨하지 못하지 그거는.
저 판매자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게?
아 상관 있지.
아니 듣다 보니까 진짜 10,000원 쇼부를 보고 있다고?
아니 그게 <laughs> 아니 깜짝이야.
진짜 그만해. 야, 철욱이랑 얘기하지 마. 아 진짜로.
아니 그 아니 어떻게 뭐 예. 아니
이거는 그냥 주는 거 같은데 받아.
아니 그 뭐 추석이라고 또 용돈 주시는 거예요?
너 그거 받아. 철욱이 형 마음 착하다.
9만 원으로 갚아.
철욱이 형 마음 착하다.
감사합니다 형님.
야 2만 원으로 갚으라니까. 다시 그거 불려오는 거 아니야?
아 이자가 200%가 어딨어.
야 그걸로 중고거래 하나 하고 와. 그래 나한테 다시 와.
들어가. 그거 용돈해.
아니 형 제가 무슨 짬뽕도 아니고 돈을 풀어요.
형은 마음 진짜 나쁘게 먹어가지고 그런 줄 알아라 진짜로. 형은 방구를 먹어야 돼. 일로 와.
안 먹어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둘기야, 나 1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어?
왜?
10만 원만.
왜?
아 지금 급하게 써야 돼가지고.
아 그래?
내가 빌려줄게.
어디다 쓸 거야?
출처만 얘기해.
아 3만 원밖에
가져와. 내가 빌려줄 거야.
지금 뭐 사야 돼가지고 10만 원.
9만 원밖에 없어.
빨리 10만 원. 나 10만 원 필요해.
태길이 10,000원 줬어.
진짜 급해서 그래.
아 진짜 급해서 줬어 나도.
아니 뭐.
10만 원 맞췄지?
너 언제 줄 거야?
야 그냥 나 10,000원 너 그냥 줄게.
아 고마워요.
에이 그 진짜 그럴 때 그러니까 한 방에 빌려주지 참.
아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해결됐어?
뭐야 이래라 저래라야.
형 아까 얼마 빌려줬지?
나 11만 원. 아 9만 원인데 네가 알아서 챙겨줘.
어? 진짜? 오케이 감사해요.
6, 7. 야! 9만 원 빌렸는데 왜 8만 원으로 갚아? 만 원, 야, 만 원 네가 놔둬라.
아니 양교가 나한테 준 거야. 양교는 나 10,000원 있는 거잖아.
아니지, 내 돈인데.
양교는 알아서 얘기해.
뭔 소리야? 내가 계산한 게 맞지.
아니지.
형 지금까지 나한테 10만 원 빌린 다음에 99,000원씩 줬지. 그거 총 10번 해가지고 10,000원. 그리고 총 다 해가지고 100원씩 200원씩 모자르게 해가지고 총 다 해서 2만 원. 그럼 얼마 준 거야 내가? 지금 형? 8만 원 줬지? 10,000원 다 내 거야. 그럼 이렇게 7만 원 준 거야.
아니 내놔!
왜 줘?
나 10만 원 했었는데 7만 원 남았어.
그 둘경이 그리고 어저께 내가 뭐 살 때 그때 10,000원 더 빌려줘가지고 나 10,000원 갚은 거 뿐이야. 그러니까 총통 이렇게 해가지고 나 지금 가진 거 돈 이렇게 딱 해서 통 오케이? 그러니까 쟤들이 그냥 내가 10만 원 줬으면은 그냥 곤이 그냥 10만 원 보냈으면 되는데 99,000원씩 왜 받아가지고 내가 나도 장부에 적어가지고 지금 형한테 이렇게 한 거야.
아, 나도 또 보냈잖아.
근데 내가 지금 빌렸는데 형도 선뜻 갚게 하니까 그 형도 나한테 빌린 거니까 내가 갚은 거잖아. 맞죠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내 논리가 틀렸어? 반박해봐. 반박해봐. 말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네 알바 뛰냐? 어떻게 5분 만에 3만 원이 나와? 너네 시급 얼마야? 야, 돈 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돈 내놔.
힘 내가 더 좋아.
아씨, 병원비 깽값 내놔. 깽값 3 내놔!
에이씨. 형은 마인드를 진짜 잘 먹어야겠다 진짜로.
아이씨, 하지 마. 아, 뭐 하냐고. 아이씨, 나.
조용히 해!
아이씨. 아, 개새끼. 아, 내 돈 내놔! 내 돈 다 조직한테 갔어. 아, 나오라고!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